Welcome to my world.
충청북도 제천시 백운면 방학리 해갖고 여기 보면 물건번호 2번하고 1번이었는데 1번은 먼저 낙찰이 됐습니다. 51%에 51%에 낙찰받은 거 보면 여기 보면 5600평이 4억에 낙찰받은 거 보면은 한 8만원, 9만원에 낙찰이 된 거고, 제가 지금 추천한 것은 1440평인데 7만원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평당 5만원인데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땅이고, 이 땅은 위에 뭐가 있냐면 선하지, 다시 말하면 고압선이 있어서 그 옆에 고압선이 지나가고 있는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33%까지 떨어졌는데, 우리가 농지연금으로 신청한다 그러면 뭐 선하지라도 문제가 없지 않냐 이러는데, 선하지인 경우에 제일 피해야 될 것이 주택인 경우에는 선하지는 피해야 되지만 공장이나 창고, 농지연금으로는 선하지가 됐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그 지적법상 도로가 없고 현황 도로 위에서 다니게끔 돼 있는 건데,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다수의 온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주인이 누군지 몰라서 온나무를 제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땅 주인이 온나무 주인이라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온나무는 우리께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땅 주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온나무를 만약에 심었다 그러면 그것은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온나무 주인에게 그냥 온나무 그대로 심어놓게끔 하고 우리는 지료 청구를 하는데, 지료 청구는 얼마에 하냐면 우리가 낙찰은 7천만 원에 받는다고 해도 2억 1,400에 의한 감정에 의한 지료 청구를 하게끔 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분이 그대로 온나무를 심겠다 그러면 지료만 그냥 우리가 받으면 7천만 원 주고 사놓고 2억에 대한 지료를 받으니까 보면 우리가 지료를 예를 들어서 4%를 받는다 그러면 3배쯤 되면 12%의 지료를 받는 거고, 투자금에 지료는 12%를 받는 거니까 그렇게 간다고 해도 이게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경우에 이 사람이 그거를 그 온나무를 팔겠다 그러면 우리가 온나무를 그대로 넘겨받아서, 다시 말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온나무를 심은 사람이 누군지를 알아서 그 사람에게 온나무 팔고 빼고 나가라, 그 다음에 빼고 나갈 때까지 지료를 달라 이렇게 신청해서 그 사람이 온나무를 지상권을 주장을 하게끔 되면 우리는 지료만 줘야 되는데, 지료를 7천만 원의 낙찰을 받고 2억에 대한 지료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손해볼 일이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있는 그 농지를 누가 농사를 짓든지 현재 농사를 짓고 있던 사람이 그대로 농사를 짓고 있으면 농사를 짓는 거니까 내가 짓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그대로 짓고 있으니까 나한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죠.
그 법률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다만 그 사람이 온나무를 안 짓는데 내가 방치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법정지상권을 주장하고 내가 그대로 농사를 짓겠다고 그럼 나는 우린 지료만 달라고 하고 그 사람이 농사를 그대로 짓게끔 하는 거고, 현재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나는 농업경영체 등록을 못하는 겁니다. 법에 의해서 임대를 주는 겁니다. 그렇게 법률적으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업경영체는 온나무를 심는 사람이 농업경영체가 되고, 그러니까 나는 농지를 소유하고 있지만은 농지를 소유한 사람으로서 농지의 농업인의 혜택은 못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농업경영체를 등록을 해서 내가 농업인의 혜택을 보려면은 그 온나무를 심는 사람과 협상을 해서 온나무를 내가 넘겨받아서 내가 온나무를 그 다음서부터 농사를 짓게끔 되면 내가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도 농업인이 되고 농업인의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그 사람이 그대로 온나무를 그대로 심는다 그러면 나는 농업 경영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5년에 채워지지 않는다. 이 사람이 끝나고 내가 농사를 지어야지 그때부터 5년이 되는 겁니다. 농지 연금 받으려면 5년을 채워야 되니까 이 사람을 하고 협상을 해서 5년을 채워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온나무가 얼마나 수익을 올리는지 몰라도 일반 연 12% 정도의 그 이자를 주면서 온나무를 계속해서 심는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우리 최악의 경우가 지료만 받는다는 얘기지 온나무 심은 사람하고 협상을 해야 된다는 뜻이요. 자, 여기 보면 세 필지고 이렇게 현황도로에 접해 있고 지적도상 도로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적도상 도로 없어도 여기 이렇게 현황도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 뭐로 돼 있죠? 생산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현황도로가 이렇게 제대로 되어 있죠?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현황도로이기 때문에 이 현황도로를 가지고 건축허가를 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건축허가를 내줍니다. 자, 이 현황도로 갖고 건축허가를 내주는 걸 내가 토지 개발을 강의할 때 얘기했는데 이게 무슨 도로라 그랬죠? 마을 안길. 건축법이 언제 만들어져? 1961년도에 만들어졌다. 1961년도 이전에는 건축법 이전에는 무슨 법으로 건축허가 받았다? 일본의 조선 시가지령. 그때 보게끔 된 그 조선 시가지령에서 도시 지역에는 허가를 받고 비도시 지역에는 허가를 안 받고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 시가지령이 있는데 그때 그 조선 시가지령이었을 때 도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거를 마을 안길로 인정을 받아서 그대로 건축법상 도로 인정해 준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이게 이제 저기 보면은 그 온나무인 것 같아요. 이건 일반 밭인 것 같고. 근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 오른쪽 여기에 뭐야? 철탑이 있고 여기도 철탑이 있죠. 이쪽 위로 지나니까 우리 땅 요 밑에 말고 북쪽으로 일부 살짝 걸쳐서 고압선이 지나가는 겁니다. 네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인천광역시 옹진군 덕적면 진리해 갖고 여기 보면 덕적도입니다. 덕적도에 농지가 얼마가 나온다면은 2억 6천 900짜리가 얼마까지 떴냐면 4,500까지 떨어졌는데 면적이 얼마죠? 이거 1013평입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덕적도가 이 섬입니다. 여기를 가려면 배 타고 가야 돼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여기가 요 땅이 지금 여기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는 지적상 도로가 아니라 국어로 돼 있고 국어가 현황도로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도로로 쓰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용도 지역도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바닷가에서 얼마죠? 175m밖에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덕적도 섬에서 바닷가 중에서도 북쪽이 아니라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남쪽에 바라보고 있고 여기서 보게끔 되면 이 바다가 그대로 바라보이는 곳인데, 문제는 뭐냐면 섬이기 때문에 배를 타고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10년 걸려서 발전이 되던 것이 거의 지금 1, 2년이면 발전이 되고 있는데, 지금 뉴스에 보게끔 되면 2026년도에 그 드론 택시를 생활하려다가 좀 늦어진다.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이게 섬이고 여기 남쪽에 바닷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 어디죠? 이거 뭐 영종도 있는 데서부터 여기까지 덕적도까지니까 상당한 거리에 보면 여기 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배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닷가에 있는 이런 땅이 175m밖에 안 떨어지고 계획관리 지역인데고 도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1000평인데 4,500만 원이라는 평당 45,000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평당 45,000원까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떨어진 건데 이게 배를 타고 가야 되니까 떨어진 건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5년 후에 내가 농지연금을 받는다고 시작해서 이걸 투자를 해서 연금 받을 때쯤 되면은 드론 택시 타고 여기 갈 수도 있으면은 이 가격이 2배 이상 뛸 수 있는 시기가 온다. 지금 얼뜻 생각해 보면은 야, 덕적도 바닷가 좋기는 한데 야, 배 타고 거기 언제 갔다 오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4, 5년 후에는 얘기가 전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이 좀 재산이 좀 있으신 분은 한 5천만 원 투자해 놓고 나무 좀 기르면서 한 4, 5년 기다려보면서 투자하는 것이, 어떤 사람들은 투자하는데 DMZ도 투자하더라고요. 그건 내가 DMZ 투자하는 거 가봤냐, 가보지도 못했대요. 그 왜 사놓냐 그랬더니 통일을 바라보고 산대. 통일을 바라보고 DMZ 사는 게 좋아? 이 바닷가에 이게 뭐야? 덕적도 땅 사는 게 좋아? 5천만 원만 주고 사놓고 4, 5년 기다려보자 이런 얘기야. 그러면 예를 들어 드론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연금으로 받을 수 있어도 돈이 되죠. 5천만 원 투자해놓고 2억 5천에 대한 연금을 받을 수 있지 않냐 이런 얘기거든요.
연금 받으려면.
주소 5년 후에 내가 연금을 신청하고자 할 때 그때 옮겨놓으면 되는 거예요. 심의는 내가 연금 신청할 때 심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 연금 심사할 때 30km 이내에 있느냐 아니냐를 가지고 심사를 하는 거니까. 저는 충분히 여유가 있으신 분은 한번 투자해 넣어볼 만하지 않냐 이런 생각에 의해서 투자를 했는데, 이거는 누군지 몰라도 뭐 때문인지 몰라도 누가 한번 낙찰을 받았다 미납을 했죠. 여기 보면 미납을 했는데 2억 6,900인데 뭐 미납했더니 누군가 또 대단히 질러서 썼다가 미납을 했던 것 같은데, 입찰 보증금이 얼마죠? 20%입니다. 그러니까 보면 4,500만 원인데 뭔 얼마를 가지고 900만 원 정도는 가지고 입찰에 들어가셔서, 저는 이 물건도 지금 조금 본인이 한 5천만 원 정도는 한 4, 5년 정도 투자해놔도 아무 문제 없다 하시는 분은 권유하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거는 모르지 뭐 때문에 했는지는. 그러니까 농어촌공사에 따르면 연금으로 신청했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정확하게 자신은 못하지만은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 하여튼 보면 이렇게 여기 인천에서 배 타고 한참 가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거리는 꽤 됩니다. 몇십 킬로 됩니다.
교수님, 저 17%까지 떨어진 게 뭐 추정 원인이 뭡니까?
배 타고 들어가야 되는 거 말고 권리분석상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